아이고 이뻐요. 우리 은총이랑 찬양이랑.
여기 보세요.
할아버지가 찍어주신대요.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어휴, 좋아요. 맛있어요. 고구마 맛있어요? 아니다, 옥수수. 얌얌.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놀러 왔어요. 우리 엘림이. 아, 넓은데 마당도. 와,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오빠들은 저기서 놀고 있네. 오빠들은 놀고 있네요. 여기서 할아버지랑.
바닷가보다 여기가 더 좋대요, 애들이.
맛있어요. 고구마 맛있어요? 아니다, 옥수수. 얌얌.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놀러 왔어요. 우리 엘림이. 아, 넓은데 마당도. 오빠들은 놀고 있네요. 여기서 할아버지랑.
아니, 비켜.
은총아, 애기 한번 해볼까? 해줄까? 어이구, 잘하네. 어? 은총아. 응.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
아이고, 잘하네.
저쪽에 가서 누워, 시원하게.
아이고, 재밌어요. 은총이는 누워. 오빠는 눕는데. 으아, 어떡해, 어떡해. 와우. 거기 그쪽으로 너무 하면 안 돼. 아이고, 재밌어.
있어요? 은총아, 뭐해?
엄마 왜 이렇게 쫄보야? 왜 이렇게 앞으로 왔어?
야, 지금 동영상 찍잖아.
근데 나. 아이고, 미끄러.
아, 엄마 너무 옆으로 던졌어. 다시 나 앞으로 던졌어.
엘림아.
카메라 신경 쓰지 말고 하자. 아, 여기 진짜 좋다. 그치? 풀장 같아. 아, 너무 잘한다.
엄마 너무 멀리 던졌어.
은총아, 여기 봐봐. 자, 안녕.
왜 이렇게 자꾸 앞으로 오냐고.